영적 지식이 사는데 도움을 준다는 말도 듣기는 하지만 체험해본 사람을 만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흔한 말로 아무리 열심히 마음 공부를 해도 기껏해야 평화, 안식에 이르게 될 뿐이라고 여기죠. 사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음 공부라고 부르는 이해와 수행의 초점이 대개는 나라는 인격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 폭이 너무 좁기도 하고 뭘 좀 풍부하게 해석할 자료가 부족한 거죠. 나에게 집중하라고 이야기를 들으니 나에게 집중하는 건데 그게 또 좁다고 하니 이건 또 무슨 말인가? 그렇다면 나만 보라고 하는 건 제대로 된 공부가 아닌 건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나를 본다는 건 도대체 뭘 본다는 걸까요? 나를 안 보는 사람도 있나요? 나를 보라고 할 때 나는 도대체 무엇이고 어디를 보라는 뜻일까요? 자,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보죠. 아주 긴 이야기입니다. 하느님이 내게 주신 숙제를 내 뜻으로 해석하면 숙제 검사에서 점수를 아주 낮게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주 폭넓게 접근해야 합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할 수는 없죠. 시간이 걸립니다. 만약 어떤 사업을 하겠다면, 그래서 꽤 많은 돈을 투자해야 한다면 우리는 해당 분야에 대해 많은 공부를 해야 할 겁니다. 다 알아서 해주는 프랜차이즈 가게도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마음 공부, 영성 수련에 접하는 태도는 이런 투자와는 거리가 멉니다. 거의 95%에 가까운 사람들은 취미생활 비슷하게 입문합니다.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하는 식이죠. 물론 이렇게 입문해서 정제되고 그래서 끝까지 가는 사람이 없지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입문한 95%의 사람들은 말 그대로 취미생활 수준에서 머물다가 끝납니다. 거의 1단계 탈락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교육 자료를 만드는 일은 저는 하지 않습니다. 물론 시중에는 이런 분들을 위한 자료들이 널려 있기 때문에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나머지 5%는 각자 그 수준과 강도는 다르지만 이런저런 계기로 이 공부를 꼭 해야 한다고 발심을 한 사람들입니다. 말을 하면 들을 준비는 돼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5%의 사람들도 어느 정도까지 갈 수 있는지 임상적 통계는 없습니다. 여기에는 역사적, 사회적 배경도 한 몫을 하고 인연과 계기도 큰 작용을 해서 개인차가 크기도 합니다. 5%에 해당하는 이 사람들에게 요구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의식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와 노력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크게 보고 넓게 보라는 건데 정말 긴 이야기입니다. 천천히 가죠. 한 사람이 깨달음이나 영성, 마음 공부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기초적 개념이 서려면 어느 정도의 노력이 들어가야 할까요? 이건 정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 경우에는 근 10년 정도가 걸렸습니다. 공부를 시작하기도 전인 그 10년여 동안 책과 문헌, 사람과 단체를 숱하게 경험하고 자기 견해를 만들고 수정하고 포기하고 다시 하고 반복하기를 거듭해서 그때서야 겨우 공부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뭔가 있다. 이걸 꼭 해야 한다. 우선순위가 여기다. 이런 생각을 확고하게 갖는 것에 10년이 걸렸으니 그걸 공부라고 부를 만도 한데 저는 그냥 그것은 중요하기는 하지만 공부는 아니라고 부릅니다. 이런 준비 과정이 없으면 영성적으로 허약 체질이 됩니다. 이른바 근린시설이 거의 없는 신도시 입주자처럼 뭐라도 하나 해결하려고 하면 심하게 고생을 해서 다녀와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다고 준비하자고 공부 시작하는 것을 늦추라는 건 아닙니다. 기반 시설이 필요하다. 이른바 자량이 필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당연히 공부를 하면서 함께 쌓아야 합니다. 그러자면 많이 읽어야 합니다. 책 보는 것이 싫고 이론 같은 것은 알고 싶지 않다면 사실상 이 공부는 못합니다. 인지기능은 모든 발달 라인의 기본이 되는 발달 라인입니다. 바보는 이 공부를 할 수 없습니다. 인연이 아닙니다.
이 공부는 염세가 아닙니다. 도피가 아닙니다. 당연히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공부보다 더 나은 것이지 그런 공부를 피하거나 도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유치한 오해는 빨리 해결해야 합니다. 당연히 여기에는 우리가 아는 모든 이론 공부, 발달 라인의 성장, 의식적 체험이 포함됩니다. 또한 그중 어느 하나라도 그것이 유일한 길이라고 선택하고 고집하는 순간 우리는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가는 동안 그 어느 것도 유일한 길이나 방법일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맞을 수 있지만 또한 모든 것은 일부에 불과합니다. 코끼리 전체를 보기 전까지는 코끼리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열심히 공부해야 하는데 공부하는 것으로 내세우지도 말고 치우치지도 말고 글 공부하는 건 기본으로 알고 역량을 쌓으라는 것이 의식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이 공부의 첫 관문입니다. 취미생활이라면 좀 재미난 것을 하세요. 물론 변하지 않는 것을 의논하고 설교하는 취미는 현학적인 즐거움을 주기는 합니다만 그렇게 살지 못하면 지옥 체류 기간만 더 늘릴 뿐입니다. 수행을 바라보는 관점으로 앞으로 몇 번이 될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하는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이야기는 기반이 되는 자량, 글 공부도 확실하게 였습니다.